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나혼렙 어라이즈 개발자 노트 소식이 올라왔죠. 관련돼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패치 같은 가패치가 아닌 그런 <laughs> 이제 개발자 노트 소식인 것 같은데, 어, 왜냐면은 내용 중에 유저들이 좀 만족할 만한 소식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것도 있기 때문이에요. 아무튼간에 좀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드디어 광해공방 악마성 상층이 공개가 됩니다. 어, 이제 첫 번째 바란의 난이도는 볼칸의 쉬움과 노멀 중간의 난이도로 되어 있다고 하는데, 지금 노멀이 사실 되게 쉽거든요. 그래서 어, 바란도 웬만한 유저분들은 쉬움 난이도는 다 좀 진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위에 이제 난이도가 좀 많이 힘들겠죠. 그래서 어, 그 부분의 난이도를 좀 생각해 본다면 확실히 좀 많이 높아질 것으로 보이지만, 그냥 당장에 이제 바란의 기본 난이도를 클리어하는 거는 웬만한 유저분들은 다 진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뭐 특정한 스킬로 뭐 클리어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지 않았다라고 해요. 이제 볼칸 같은 경우는 피셔가 반드시 필요했죠. 근데 이번에는 그렇지 않다라고 하고, 그리고 바란의 속성, 약점 속성은 암속성과 풍속성이라고 합니다. 이거 이미 근데 사실 유출이 되긴 했었죠. 근데 그대로 되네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암속성과 풍속성인데, 이렇게 되면은 굳이 왜 내가 신캐를 뽑았는지에 대해서 약간 의문이긴 해요. 어, 어차피 저는 풍속성은 전부 다 오성이 돌파가 된 상태라서 암속성을 딱히 쓸 이유가 없거든요. 이러면은 완전히 이번 신캐도 도대체 왜 내놓는지, 왜 내놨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거기다가, 어, 밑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여기에서 이제 밸런스 조정이 되는데, 신캐 관련된 샬롯이라든지 얘네들의 내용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거 완전히 유저 농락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 부분이 조금 어떻게 보면 좀 어, <laughs> 유저가 빡치게 되는 포인트죠. 왜냐면 개발자 라이브에서 이번에 나오는 신캐 두 명을 뽑지 않으면 되게 후회할 거다라는 식으로 이야기했는데, 전혀 이러면 후회할 이유가 딱히 없거든요. <laughs> 여기서는 바란 공략을 위해 샬롯의 픽업 기간을 일주일 연장하려고 합니다 라고 하는데, 풍속성이 있는데 굳이 얘네를 뽑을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 하는 것도 되게 의문이에요. 그러니까 약점은 없다라고 했는데, 약점은 없다라고 했는데 도대체 그러면 왜 얘네 샬롯과 하퍼를 왜 뽑아야 <laughs> 하는 건지. 그걸 쓰는 것도 사실 되게 어렵거든요. 차라리 제 기준으로는 이제 풍속성 덱 쓰는 게 오히려 난이도적으로도 훨씬 더 쉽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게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것도 되게 웃긴 게, 이 색깔을 좀 이렇게 바꿔놓게 했는데 풍속성은 살짝만 약간 녹색 느낌으로 하고 암속성을 되게 진하게 만들어놨어요.
암속성이 되게 중요해요 라고 계속 이야, 어, 어필은 하는데 내용적으로는 암속성이 전혀 중요하지 않거든요. 뭐가 왜 암속성이 <laughs> 중요한 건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간에 이제, 어, 이게 약간 빡친 포인트인데, 아무튼간에 요 친구를 이제 공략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코어를 얻게 되고, 그 코어를 통해 가지고 이제 능력을 올릴 수 있게 해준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 밸런스 조정이 되어서 최종인은 대폭 상향이 됩니다. 근데 대폭 상향이 돼도 이게 그러니까 최종인이 서포트가 아니잖아요. 딜러잖아요. 그래서 유수연과 계속 겹치기 때문에 아무리 얘를 올려준다고 해도 유수연과 겹치는 부분 때문에 얘를 왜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계속 의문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되게 애매해요. 최종인은 되게 좋아지는 건 맞지만 다, 다만 최종인 같은 경우는 지금 길드 레이드에서만큼은 되게 좋은 활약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점수를 뽑는데 더 많은 활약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유수연도 상향이 되기 때문에 유수연은 더더욱 이제 뭐 화속성 딜러서 잘 활용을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악마왕의 장검이 이제 또다시 상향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사진화이거든요. <laughs> 저 결국에 악마의 장검 한번 써봐야 되긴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어차피 이번에 이제 바란이 풍속성이잖아요. 이러면은 뭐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저 차라리 이러면은 오성 찍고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은데, 느낌적으로 봤을 때도 데미지 개수가 되게 많이 늘어납니다. 늘어나고, 그리고 여기 신규 효과가 생기게 되어서 피해량도 삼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풍속성 피해량도 올라가게 되고, 오성을 찍게 되면은 이제 저-, 장래 적중 시 이제 공격 천육백 퍼센트만큼의 이제 피해를 입히고 신규 효과가 나와요. 그래서 낙뢰 효과가 강화가 되고, 어, 피해를 더 이제 추가적으로 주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이 어떻게 보면은 바란이 뭐 움직이지 않고 있다, 그러니까 계속 이제 한 자리에서 이제 공격을 하고 있다 그러면 낙뢰가 계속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어, 나쁘지 않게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더더군다나 이제 뭐 저는 풍속성 덱으로 할 예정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풍속성 덱하고 어울리는 악마의 장검을 좀 사용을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서 뭐 이렇게 사용되는 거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긍정적으로 보이고, 그 외에 이제 차후 이제 업데이트를 통해서 계속 이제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어, 이 스페셜 스카우트에 이제 새로운 영웅들이 합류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어, 중복 획득을 했을 때, 초월 다 하고 나서 또 중복을 획득했을 때 백금 이제 회-, 주화량이 이제 이백사십 개로 늘어나게 되고, 그에 따라서 이제 원하는 것들을 조금 더 쉽게 교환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뭐 딱히 막 이렇게 만족스러운 건 아니에요. <laughs> 과연 이걸로 유저들이 만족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요거 궁금하실 것 같아요. 특별 플레이 무기 설계도 이걸로 이제 성진우의 무기를 이제 제작할 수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근데 이거를 이미 이렇게 백금을 얻-, 얻으시는 분들은 성진우의 무기도 웬만하면 다들 <laughs> 오돌파가 되어 있으실 것 같긴 해서 이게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랭커분들은 아직까지도 못 만든 뭐 무기가 있을 테니까 그거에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좀 짜증났던 카이센린의 이제 패턴 자체가 조금 쉬워진다라고 하고요. 여러 가지 면에서 조금, 어, 하향 조절하면서 이제 유저들이 좀 만족할 만한 내용들로 좀 이렇게 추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내용들이 추가적으로 있는데, 그래서 이런 내용들만 보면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면서도 결과적으로는 도대체 이 바란을 뭘 노리고 나온 건지 잘 모르겠고, 암속성 이번에 캐릭터 뽑으신 분들은 덤박칠 예정이라서 이게 모르겠어요. 만족할 만한 건지 만족하지, 아, 만족할 만하지 않은 건지 <laughs> 저도 갈피를 못 잡겠네요. 아무튼 이렇게 내용이 나왔고, 그리고 그나마 제가 이 내용 보면서 어 이건 좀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바로 이제 죽음의 심판자, 어, 성진우의 새로운 또 이제 전직이 나온다고 합니다. 요건 좀 말 타는 모습은 멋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요게 조금 끌리긴 하는데, 어, 과연 말 타고 어떻게 싸울지 되게 궁금하네요. 요, 요 부분은 사실 되게 좀 기대돼요. 그리고 이제, 어, 곧 있으면은 이제 할로윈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 관련된 이벤트가 진행이 된다고 하고요. 이렇게 쿠폰도 공개가 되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